<laughs> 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저 지금 오랜만에 작은 엄마랑 작은 아버지랑 운동 가는데요. 작은 아버지가 오늘 첫 두릅 따가지고 고기 구워 먹자고 해서 일단 운동을 해야 또 맛있게 먹죠. 그 양심에 운동을 하고 먹어야 좀 덜 찔리잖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운동 가고 있어요. 오늘 목장길 한 바퀴 삥 돌고 와서 맛있게 오늘 고기 삼겹살 구워 먹을 거예요. 작은 엄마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작은 엄마예요. 오래간만이네요.
<laughs> 작은 엄마도 요즘 다이어트 하신다 그랬는데 <laughs> 오늘은 고기 먹어야 돼요. 두릅이잖아요, 두릅. 오가피순도 나왔어, 작은 엄마?
나왔을걸?
아직 안 나왔어요? 오가피순 생으로 먹으면 맛있는데.
이제 조금 찌 이제.
아, 이제 쬐금해요? 아, 향 진짜 좋더라, 오가피가. 근데 오늘 그것도 맛보나 했더니 아직 안 나오는구나.
네, 맛있어.
그러니까. 열심히 걷고 올게요. 가다가 멋있는 데 있으면 또 보여드릴게요. <laughs> 와, 멋있다. 아, 호밀밭이에요, 호밀밭. 걸어서 여기까지 왔네요. 와, 멋있어. 와, 멀리 배꽃도 보이고. 야, 멋지다. 며칠 전 바람 불어서 호밀이 좀 쓰러졌네요. 에이, 수확하기 나쁘겠다. 멋있다. 와, 여기 줄을 쳐놨네요. 아, 여기 오시는 분들 사진 찍으라고 저렇게 벤치도 갖다 놓고. 야, 그 대신 저 안쪽으로는 못 들어가요. 막아놨네요, 줄로. 아, 참고하세요, 형아들. 여기 구경 오셔도 되지만 저 초지에는 못 들어가요. 아, 얼른 돌아가서 맛있게 삼겹살 구워 먹어야죠. 두릅 따러 갈 거예요. 와, 웬일이야. 지금 돌아오는 길인데 갈 때는 못 봤는데 올 때는 보이네요. 작은 아버지네 집에 오가피가 아직 안 났다는데 여기는 났네. 요거 조금 뜯어다가 고기 먹는데 좀 곁들여야겠다. 와, 너무 좋아. 지난번에 오가피 조그만 거 어린 거 먹어봤는데 향이 아주 끝내줬거든요. 아, 맛있겠다 이거. 몇 입만. 아, 다행이다. 아, 맛있겠다 진짜. 너무 연해, 너무 연해. 너무 좋다. 완전 이득이다, 이득. 득템. 아, 아이고 아이고.
자, 와, 이 정도면 충분해요. 와, 오가피 향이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진짜, 아, 너무 좋아. 와, 오늘 이거 맛있겠다. 아, 그러네. 아우, 작은 엄마네는 아직 오가피 순이 안 자랐네. 와, 보세요, 이거. 진짜 어리네. 저는 이거 따갖고 왔어요. 오늘 오가피 먹어요. 자, 두릅 따러 갑니다. 아, 어쩌다 보니 매년 첫 두릅을 작은아버지랑 먹네. <laughs> 나는 복 많은 놈이야. 이야, 크다. 보여주세요. 이야, 좋은데요? 아, 좀 더 키우고 싶은데 저희 작은아버지는요, 진짜 조그말 때 먹어야 맛있다고 항상 어린 걸 이렇게 채취를 해요. 키워서 먹으면 한 입 먹을 거 두 입 먹는데 말이요. 딱 한 입거리만.
우리 먹어, 다 튀겨서.
<laughs> 장갑 사셨나봐?
샀어.
그럼 하나 있어야 돼.
어휴, 2만 원씩이나.
그래요? 농막에 하나 있는 거 챙겨오고 싶었는데 농막을 안 가서 오늘. 튼튼해 보이네, 장갑.
아주 좋아. 비싸서 그런지 좋아.
예.
와, 이거 좋다.
좋아요? 어디?
이거 좋다.
어디 보여줘. <laughs> 아우, 잔아버지 며칠만 더 키웠으면 좋겠다. 어? <laughs>
오늘 먹을 겁니다. 오늘 먹을 것만 따서.
그래요. 오늘 먹을 거 몇 입만 따고 키우자고. 아, 좀 먹는 맛이 있어야지. 그냥 한 입거리밖에 안 되는 거를.
아, 요때가 제일 맛있던데.
아, 나 맛있어서 먹는 건 좋은데 배도 좀 불렀으면 좋겠거든.
<laughs> 어우, 저거 무지하다.
그러게, 큰데 어떻게 따 저거 멀어.
이야.
이야, 좋다. 어떻게 이렇게 실하지?
오.
거름이 좋은가? <laughs> 이야, 저기는 한 군데 아주 몰렸다 몰렸어. 이야, 좋다 이거.
그만 닦아?
응. 내일 모레 진짜.
두릅이 왔어요. 두릅이 아직 좀 어려. 와, 이거 봐. 이쁘지잖아, 엄마.
이쁘긴 한데.
와, 너무 예쁘다. 두릅이랑 오가피순이랑. 와, 이게 지금 일르죠. 얼갈이 배추랑 열무 작은아버지가 섞어 하신 건데 일찍 심은 바람에 오늘 겉절이도 먹게 생겼어요. 야들야들하니 너무 맛있게 생겼네요. 겉절이 무침해서 먹을 거예요. 추자도 멸치액젓에 한 방에 그냥 무칠게요. 액젓 넣고 살짝 절였다가 양이 생각보다 많다. 금방 절겠지? 쪽파. 작은집에 들나물 발효에 떠다 놓은 게 없대요. 그래서 설탕 좀 넣을게요. 설탕, 마늘, 양파, 고춧가루, 깨. 자, 이러면 다 된 거죠. 아유, 작은 아버지 또 맛보시려고 딱 맞게 오셨네. <laughs> 아, 얼른 오셔. 간 안 봤어? 간.
된 것 같아. 딱 맞았어.
아유, 맛있다. 완전 도사야. 잠깐만. 고기 안 먹고 나 이거 그냥 이거 먹고 싶어. 아, 너무 맛있어.
고기 대충 굽면 되지 뭘.
고기 골라고 준비 다 해놨는데
다 익었지 말.
이게 먹고 싶어, 이게. 맛있어. 자, 삼겹살 때깔 좋다. <laughs> 작은 아버지 구우셔. <laughs> 나 못 참아, 이거 <laughs> 두릅 하나 먹어야 돼요. 와, 끝내주죠? 와, 향이 끝내줘. 나무에서 따자마자 이렇게 데쳐서 먹으면 향이 최고예요. 그쵸? 나한테 내가 먼저 먹는 거 아니야? 아. <laughs> 그래야지. <laughs> 자, 엄마.
여러분들도 다 건강하시죠?
예. <laughs> 건강하세요. <laughs>
이 맛이야.
두릅 이 맛이야 짱!
맛있어.
오늘 두릅이랑 오가피순이랑 같이 고기 먹을 거예요. 와, 향이 끝내주거든요. 이 오가피 요 순도 요것도 하나 그냥 장만 찍어서 먹어볼까? 생으로?
짭짤하지?
어우 써.
<laughs> 짭짤하다니까.
아우 진짜 써 오가피. 근데 몸에 좋다니까.
진짜 쌉싸름하다.
야 진짜 쓰다. 어우, 이래서 몸에 좋은가 봐. 익었어요?
익었어, 이건 다 익었어.
익었어요? 먹어?
따는 게.
<laughs> 아 이것도 이거 어른부터 드려야지 또 제가 먼저 먹으면 안 돼. 에이. 아.
음,
어디요? <laughs> 끝내주죠? 야, 이것 좀 보세요. 세상에 이거 완전 보약이죠? 와. 야, 진짜 너무 맛있어. 행복해요, 행복해. 아버지, 감사해요.
<laughs> 많이 먹어.
매년 첫두릅을 먹게 해줘서. 이야, 진짜 너무 좋아요, 기분 지금. 아유. 와.
맛있다.
이 맛을 음미하면서 먹어야 돼. 막 꿀떡꿀떡 삼키면 안 되고, 우리가 음미를 해야 돼, 음미를.
어우장님.
바람 안 불어?
엄마! 아, 빨리 좀 와. 우리 먼저 시작했잖아, 엄마 안 와서.
웬일이야 이게?
또 오다 나물 구경하면서 왔지? 얼렁얼렁 와야지.
나무 들어 뒤들어 갔다 또 왔지.
<laughs>
제일 필요네.
엄마, 이런 두릅을 어디서 먹어?
응.
작은 아버지니까 주지.
그럼 작은 아비가 어디가 이런 거.
자, 이거 엄마 입에 한 입. 엄마, 아,
<laughs> 고마워. 음,
향이 엄청 좋아.
음, 음,
아, 행복하다, 행복해.
음,
맛있는 거 먹어서.
맛있어. 음.
끝내주네.
이거 자르려고 했었네? 이거를.
은경이가 썬.
장갑을 작은아버지가 좋은 걸 사셨네.
맛있어. 딱 먹기 좋다, 그죠?
두릅.
응, 그래.
이 작은 아버지는 딱 요만할 때 조그맣게 뜯어.
음, 음, 음,
큰 맛이 그래.
음.
앞서.
맛있어.
이 봄에 두릅 한 번 안 먹으면 1년이 서운하죠. 맞아.
<laughs>
아니, 이제 제가 구워드릴게.
아이, 먹어. 내가 굽게 먹어.
아, 제가 구워드릴게.
아이, 됐어.
먹으면서 하는 게.
알아서 많이 드셔. 내가 구워도 되는데.
아이, 내가 구워 먹을게. 그래서.
와, 이 열무랑 얼갈이 겉절이 이거 저 밥 비벼야 될 것 같아.
먹고 비벼와. <laughs>
나 고기 안 먹고 밥 먹을래.
참기름 넣고 비벼갖고 참기름 넣고. 그자도 내가 이거 넣고 보리밥. 그래가 계속 말하려는데 먼저.
먹지도 않고 비비러 가? 고기를 먹어야지.
고기 안 먹고 밥 먹는다. 아까 무치면서부터 밥 먹는디야. 고기 안 먹고 싶다.
오늘 비비는 거야. 더 넣어야지. 김치를 넣어.
자연인 은경이 아니면 이거 못 먹어.
뭘 못 먹어. 작은 아버지가 농사 졌으니까 먹지. 오늘은 내 덕 아니요.
응.
<laughs> 작은 아버지 덕이요.
작은 아비가 이렇게 농사를 져서
응.
이것도 이렇게 하니까 푸짐하게 하니까. 응.
장도 좀 넣고.
아, 맛있다, 김치.
내가 참기름은 넣으시오. 아우, 침 꼴딱꼴딱 넘어가.
여기서, 여기서 봐도 맛있어 보인다, 야.
<laughs> 자, 엄마 드셔.
감사합니다. 아유, 잘 먹었어.
할아버지.
응, thank you. 이거 줄여.
다 내 거예요. 다 내 거. 한 그릇씩 퍼드렸어요. 와, 이것 좀 보세요. 아.
이거 쏠려.
좀 줄여.
작은 아버지는 3월 중순에 열무, 얼갈이, 상추, 쑥갓, 아욱씨를 뿌려가지고 비닐을 덮어서 키워가지고 이렇게 큰 거예요. 세상에 얼마나 좋아. 부지런하니까 이렇게 일찍 먹잖아요. 남들은 마트에서 사 먹을 때 작은 아버지는 밭에서 뜯어 드시더라고요. <laughs> 덕분에 저까지 횡재예요 오늘. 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마트에서 사는 거야 돼요. 응?
있어, 김치?
아니, 여기다 밥하고 같이 자.
야, 진짜 오랜만에 이거 빨갛게 비벼서 먹네.
좀 더 좀 칼칼해.
어머니,
맛있긴 맛있어.
많이 잡고.
지금은 맛없지 뭐.
그리고
아,
맨날 된장 먹었거든요. 건강 생각해서 빨갛게 비비니까 와.
침만 발라도 애 뒷절로 넘어간다.
그래, 명언이야, 명언. 침만 발라도 저절로 넘어가고 씹을 것도 없다고.
침만 바르면 뒷절로 넘어가.
우리 엄마 명언이에요. 우리 엄마 명언. <laughs>
그래도 그릇 대봐.
에?
그릇 대봐. 여기다
여기다 고기까지?
응.
같이 먹어야 두 개 더.
할머니가 그래가지고 개가 웃어 죽는데 그래.
야, 그럼 고기까지 올려서? 아, 간만에 작은 집에 왔네요. 작은 집에 풍광이 너무 좋아요.
조금만 줘. 먹고 말고.
여기가 우리 집이었으면 좋겠어, 우리 집. 주변에 너무 잘 꾸며놓으셔가지고 탐나는 집이에요. 진짜 탐나는 집. 모든 게 행복이고 끝내주네요. 아, 맛있다 진짜.
숨을 약간 두 개 이상 되겠다.
물? 오가피?
요것도 못 먹어.
자, 오가피순. 참 묘해요. 쌉싸름하고 쓴데 기가 막혀요. 고기랑 잘 어울려. 아, 날씨 좋고 맛도 좋고.
이렇게 이렇게 싸먹으면
아, 너무 좋다.
몸에도 좋고.
아, 오늘 너무 잘 먹었어요. 진짜 행복이네요. 행복. 저의 그 든든한 뒷배들, 엄마, 작은 엄마, 작은 아버지. 전 세상 부러울 게 없어요. <laughs>
행복합니다.
맛있었어요. <laughs>